Oh mon Dieu!
티비 시리즈로 제작된 탐정 푸아로라는 작품이고요. 어, 그 중에 스타일스 저택의 괴사건이라는 에피소드인데 원작의 경우부터 말씀드리자면 어, 이 작품은 나름 기념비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거사 크리스티 작가님이 처음으로 출간한 추리소설이 이 작품이고요. 어, 여기서 등장하는 탐정이 바로 에르퀼 푸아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푸아로가 어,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게 커튼이라는 작품이거든요. 음, 근데 그 또한 어, 배경이 어디냐면 스타일스 저택이 됩니다. 그러니까 푸아로에게 있어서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장소라는 거고요. 사실 <laughs> 이건 저도 몰랐는데 이제 조사하면서 알게 된 거라 이제 언급해 봤어요. 음, 괄호 열고 괄호 닫고. <laughs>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설명드리는 기준은 드라마판이기 때문에 일부 요소가 소설과 다를 수 있고요. 축약하는 과정에서 어, 생략되는 요소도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음. 때는 일 차 세계대전이 한참인 천구백십칠 년이고요. 전쟁에 참전했던 아서 헤이스팅스라는 남성이 부상을 입고서 어, 영국으로 돌아와 회복 중에 있었는데 요양을 겸해 친구가 있는 스타일스라는 시골 지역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작품 제목이 어, 스타일스에 위치한 어, 저택의 괴사건이 되는 거고요. 아서가 만나러 간 친구의 이름은 존 캐벤디시가 되는 건데 설정상으로 보면 존이 아서보다 열다섯 살가량 많거든요. 어, 헌데 드라마에서는 비슷한 또래로 묘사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친구인 존을 중심으로 해서 이 저택의 가족 구성원을 먼저 말씀드렸으면 하는데 존에게는 어, 아내로 메리라는 여성이 있고요. 아래로는 로렌스라는 남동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는 잉글소프 부인이라는 어, 여성이 나오는데 관계로 보면 존과 로렌스의 어머니가 되는 거지만 사실은 존이 어렸을 때 어, 아버지가 재혼한 여성이라고 나와요. 한마디로 피는 이어져 있지 않는다는 거고요. 어, 그럼에도 워낙에 어릴 때부터 존은 그녀와 함께 살아왔기 때문에 잉글소프 부인을 어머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헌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 왜 존과 로렌스는 성이 캐빈디시인데 <laughs> 어머니는 잉글소프일까 싶잖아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최근 어머니가 어, 재혼을 했는데 그 남성의 이름이 알프레드 잉글소프이기 때문인 거고요. 특이점은 그 남성이 어머니보다 스무 살 연하라는 설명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실 건데 어, 동화는 아닌 것 같죠? <laughs> 그리고 이 외 가족 구성원으로는 신시아라는 젊은 여성과 어, 애비라는 중년 여성이 등장하는데 신시아는 잉글소프 부인의 친구 딸이라고 나오고요. 전쟁이고 하다 보니 어, 사정이 있어서 대신 키워주고 있다고 묘사가 됩니다.
그리고 애비 같은 경우는 잉글소프 부인의 오랜 비서라는 설정이고요. 고용주와 고용인의 관계이긴 해도 어, 거진 말동무 비슷한 관계다, 어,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어, 완전히 일을 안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종종 뭐 화단을 정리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평소에는 잉글소프 부인의 약도 챙겨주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외에도 어, 일반적인 하녀라든지 고용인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건 어, 차차 이야기를 진행하면서 설명드렸으면 하고요. 소개를 마무리하기 전에 어, 몇 가지 특이점 정도만 추가로 언급하자면, 동생인 로렌스는 의사 면허를 취득했다고 나오고요. 신시아 같은 경우는 현재 약국에서 일하고 있다고 언급이 됩니다. 헌데 이건 미리 말씀드릴게요. 어, 별로 중요하지가 않고요. 이게 중요한 건데, 존의 아내인 메리 같은 경우는 평소 남편이 바람을 피고 여자 관계가 복잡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진짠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음, 아무튼 그렇다는 거고요. 존이 스타일스 저택에 온 다음 날인데
Deuce of a mess. Evie's had a row with Inglethorpe and she's off.
Off?
She's leaving.
아침부터 소란이 일어서 찾아가 보니까 비서인 애비가 집을 떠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된 일이냐 어, 묻게 되는 건데, 상황을 요약해 보자면 잉글소프 부인이 결혼한 알프레드라는 남성은 원래 애비와 먼저 알던 사이였고요. 두 사람을 소개한 사람도 애비였다고 말을 합니다. 헌데 이후 두 사람이 결혼까지 하게 되니까 애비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저 남편을 너무 믿지 마라. 어, 저 사람 내가 아는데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니다 라면서 어, 재산을 노리고 결혼한 걸 수 있으니 조심해라 어, 이러면서 조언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헌데 잉글소프 부인은 오히려 애비에게 사악한 모략질이나 하는 어, 못된 응? X 하면서 <laughs> 비난을 한 거죠. 그 말에 애비는 긁히게 된 거고요. 어, 마음이 상해서 저택을 떠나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이후의 상황인데 딱 봐도 어, 분위기가 별로거든요. <laughs> 이게 우리나라 사람 정서라면 어, 대충 돌아가고도 남았을 것 같은데 아서는 그런 눈치가 없고요. 어, 대신 식사 자리는 좀 불편했는지 부식을 사러 마을 상점까지 나갔다가 어, 그곳에서 푸아로를 만나게 됩니다.
Monsieur Poirot!
It is indeed mon ami Hastings.
두 사람은 예전부터 알던 사이였다고 나오고요. 아서가 벨기에에 갔다가 어, 인연을 맺게 된 관계라고 나오는데, 회색 뇌세포를 가져서 어, 남들이 쉽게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도 파악하는 능력을 가졌고요. 설정으로 보면 은퇴한 경찰이기 때문에 나이가 아서보다는 서른 살가량이 많아요. 헌데 영상화된 작품에서는 비슷한 나이대로 보여지고요. 작품 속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하자면, 아서는 푸아로에게 있어서 어, 홈즈의 왓슨과도 같은 관계거든요. 음, 최고의 친구이자 조력자, 어, 이런 느낌인 건데, 많은 분들이 응? 아서? <laughs> 그런 사람이 있었나? 어, 싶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게 왜 그런 거냐면 푸아로가 어, 주인공인 작품 중에 유명한 게 어, 오리엔트 특급 살인이라거나 어, 나일강의 죽음, 그리고 뭐 최근에 영화화된 어, 할로윈 파티 같은 걸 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아서가 등장하지를 않아요. 어, 그래서 영화로만 접하신 분들께는 어, 생소할 수 있다 보고요. 드라마로 제작된 에이비씨 살인사건 같은 경우는 어, 아서 헤이스팅스가 등장을 하기 때문에 아실 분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까도 언급한 어, 푸아로의 마지막 사건인 커튼에서도 이제 아서는 등장을 합니다. 음, 하여튼 어, 두 사람은 친한 사이다 이거고요. 푸아로 역시도 잉글소프 부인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가볍게 인사만 하고 헤어지게 되는 건데, 며칠 후 아서는 푸아로를 찾아와선 본격적으로 도움을 구하게 됩니다.
Ah, Hastings, you rise early.
Missus Inglethorpe is dead.
앞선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잉글소프 부인이 심장마비로 인해 갑작스레 죽게 되었는데, 이후 부검을 진행해 보니 사인이 스트리크닌이라는 약물을 과다 복용해서 발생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여기서 이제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평소 잉글소프 부인은 어, 강장제를 복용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스트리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헌데 이게 조금씩 먹으면 약이지만 갑자기 다량을 복용하면 독이 된다는 거고요. 이날 잉글소프 부인은 평소보다 많은 양의 스트리크닌을 복용하게 되어서 죽고 만 거라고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박카스 병이 있다고 보고요. 어, 이걸 일주일 동안 어, 일곱 번 나눠 마시면 상관이 없지만 한꺼번에 원샷을 하면 죽는다, 뭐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음, 헌데 이게 단순 사고일 수도 있다 보니까 경찰이 관여하지는 않게 되고요. 아서는 마을에서 만났던 푸아로가 기억이 나서 찾아오게 된 거였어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아서는 어, 당시 스타일스 저택에서 벌어진 일들을 푸아로에게 설명하기 시작하는데, 잉글소프 부인이 죽었던 당시부터 요약하자면 새벽 다섯 시쯤 어, 그녀의 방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신음소리가 들려 가족들이 모여들게 되고요. 문이 안쪽에서 잠겨져 있었기 때문에 옆방을 통해 들어서려 했지만 그것도 힘든 상황이었다고 설명을 합니다. 우선 보시는 것처럼 어, 잉글소프 부인의 방은 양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인데, 왼쪽 방을 쓰는 알프레드 같은 경우는 어, 당시 마을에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모습이 보이지 않고요. 연결된 문은 잉글소프 부인의 방 쪽에서 잠겨져 있었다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대쪽에 있는 어, 신시아의 방으로 가보게 되는 건데, 몇 번이고 불러봐도 어, 신시아는 숙면에 들었는지 깨어나지를 못하고요. 메리가 먼저 들어가 확인해 보니 이쪽 역시도 문이 안쪽에서 잠겨져 있는 상태인 건 마찬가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That one's locked too.
I can't wake Cynthia. She must have taken a sleeping powder. Cynthia!
한마디로 세 곳의 모든 문이 안쪽에서 잠겨 있었다는 거고요. 결국은 강제로 문을 부순 후에야 들어가게 되는 건데 이윽고 잉글소프 부인은 죽어버리고 만 거죠. 음, 여기까지 설명을 들은 푸아로는 자네는 설명은 잘 못하는데 어, 기억력은 좋구만 <laughs> 이라고 말하더니 뜬금없게도 그날 잉글소프 부인의 식사량은 어땠나라고 물어봅니다. 그 말에 아서는 얼마 먹지 않았던 게 기억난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덟 시쯤 그녀가 식탁에서 일어서자 존의 아내인 메리가 커피를 타서 신시아에게 건넸고 그걸 신시아는 부인의 방까지 전달해 줬다고도 말을 해요. 그 말에 푸아로는 알겠다며 저택으로 향하게 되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수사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헌데 어, 여기서 중간 점검으로 이것이 누군가에 의한 범죄라고 본다면 어, 용의자는 누가 될 수 있을까를 짚어봤으면 하는데 우선 남편인 알프레드가 제일 의심스럽죠. 음, 잉글소프 부인이 죽었을 때 제일 큰 수혜자기도 하니까 그런 건데 문제는 사건이 발생한 날 어, 저택에 없었다는 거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음 날이 되어서야 돌아왔다고 하니까 그가 범인이라고 한다면 어떤 트릭이 있는 거겠죠. 음, 그리고 다음은 아들인 존을 의심해볼까 하는 건데 사실 존에게도 잉글소프 부인을 죽일 동기는 있었어요. 음, 그게 뭐냐면 지금 현재로서는 잉글소프 부인이 죽었을 때 스타일스 저택은 장남인 존이 가지고 나머지 재산은 남편인 알프레드가 가진다고 되어 있는 거거든요. 헌데 이건 잉글소프 부인이 언제라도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맘만 먹으면 모든 재산을 남편에게 주겠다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니 존은 그런 상황이 불안할 수 있는 거죠. 음, 암튼 지금 당장은 어, 이 두 명이 제일 유력하지 않나 싶고요. 장면은 어, 잉글소프 부인의 방을 조사 중인 푸아로의 모습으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그는 특이할 만한 여섯 가지를 발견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유언장이 담긴 가방에 열쇠가 꽂혀 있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신시아의 방으로 연결된 문에서 암록색의 옷 조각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시고 남은 코코아 잔이 있었다는 건데 이건 따로 성분 분석을 보냈다고 나오고요. 네 번째로 바닥에는 깨어진 커피잔이 있었는데 실비아가 전해준 그 커피잔이 되는 거예요. 음, 아까 식사 후에 커피를 전해줬다 했었죠. 음, 그리고 다섯 번째로 카페트 위에서 발견된 흔적들이 있는데 하나는 최근 흘린 듯 보이는 커피 얼룩이었고요. 그 곁에는 어젯밤 떨어진 듯 보이는 촛농 자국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수면제 약통을 발견하게 되는데 내용물은 모두 사용된 후였기 때문에 빈통뿐인 상태였어요. 이렇게 해서 어, 여섯 가지 특이한 단서들을 발견한 푸아로는 방을 조사하고 나오는 참인데 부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접한 에바가 저택으로 돌아온 것을 보게 되고요. 그녀는 오자말자 하는 말이 알프레드가 죽인 게 분명한데 왜 아직도 체포를 안 하냐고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애비는 이미 알프레드가 범인임을 확신하는 듯 보였는데
Alfred Inglethorpe, of course. Poor Emily was never murdered till he came along.
Evie, don't shout.
집안 사람들은 그녀를 겨우 진정시키게 되는 거고요. 푸아로는 그런 모습을 본 뒤 하녀를 불러서 몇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알게 된 내용을 요약하면 어, 이렇게가 되는 건데, 우선은 암녹색 옷 조각이 발견되었었잖아요. 어, 그건 일반적으로 귀족들은 잘 입지 않는 색깔이고 허드렛일을 할 때나 입는 옷인 것을 떠올린 푸아로는 고용인 중에 이런 옷 색깔을 입는 사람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하녀는 그런 건 본 적이 없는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수면제가 발견되었다고 했었잖아요. 어, 그래서 부인이 죽은 날 밤에도 그녀는 수면제를 먹더냐고 물어봤는데 하녀가 하는 말이 수면제는 이틀 전쯤 어, 여분이 다 떨어져서 드시질 않았고 평소 먹는 강장제는 마시는 걸 봤다고 이야기를 하더니 그날 먹은 분량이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기억이 난다고 말을 전합니다. 이 부분 다시 어, 추가 설명을 하자면 아까 제가 박카스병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죠. 어, 일정량을 나눠서 먹다 보면 남는 부분이 있을 거고 그날은 마지막 부분이라서 남은 걸 입에 털어넣은 후 잠이 들었다는 겁니다. 음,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설명을 드리잖아요. <laughs> 이것도 힌트라면 힌트일 수 있는 거고요. 그 외에도 어, 추가된 증언이 나오는데 잉글소프 부인이 죽기 전 어떤 편지를 받고 매우 상심해하는 모습을 하녀는 목격하게 되고요. 그녀의 입에서 남녀 관계의 문제는 끔찍하다는 말도 듣게 됩니다. 헌데 그뿐만이 아니었고요. 얼마 후 하녀가 잉글소프 부인의 방 앞을 지나다 무언가 다투는 소리도 듣게 되는 건데 상대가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남성임은 분명했고요. 하녀가 하는 말이 제 입으로 이런 말하긴 그렇지만 알프레드는 이 집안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고 말을 전해요. 그 말을 들은 푸아로는 잉글소프 부인이 받았다는 편지는 어디에 있냐 물어보게 되는 거고요. 하녀는 방 안에 유언장을 보관하는 가방이 있는데 그 안에 넣어두는 걸 봤다며 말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어, 열쇠가 꼽혀있던 그 가방을 말하는 거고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푸아로는 변호사를 동반해서 그 가방을 이제 열어보게 되었던 건데 분명 아까까지만 해도 어, 잠겨져 있던 가방이 망가져서 열려있는 걸 확인하게 되고요. 안쪽에는 유언장은 물론이고 편지 또한 발견이 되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상황을 정리하면 어, 보시는 것과 같은 여섯 개의 단서들이 있는데 그 중에 세 가지가 애매모호한 상황이 된 거고요. 이후에 커피잔과 코코아에 대한 성분 분석 결과도 나오지만 스트리크닌 성분은 발견이 되질 않습니다. 그럼 남은 건 카페트 위의 흔적뿐인 건데 이건 누군가 몰래 들어왔다는 정황은 될 수 있지만 범인을 특정짓기는 힘든 단서잖아요. 헌데 그럼에도 유언장은 사라졌고요. 정황상 잉글소프 부인이 스트리크닌 과복용으로 죽은 건 분명하다 보니까 사인규명 심리가 열리게 된 거였고 이곳에서 뜻밖의 증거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게 뭐였냐면 이웃 마을에 살고 있는 약물 판매원의 장부였는데 최근 알프레드라는 남성이 개를 안락사시킨다는 목적으로 다량의 스트리크닌을 구매했다는 기록이 남겨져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알프레드는 범인으로 지목받게 되고요. 검시관 앞에까지도 세워지게 되는 건데 그는 모든 정황을 부정하면서 자신과는 연관이 없다고 이제 둘러댈 뿐인 겁니다. 헌데 그 모습을 보자 사람들은 그가 체포되고 싶어서 안달이 난 사람 마냥 행동한다며 어, 범인이 분명하다 몰아붙이게 되는 거고요.
He's put a noose right round his neck. Perhaps.
알프레드는 기억이 안 나고 사실이 아니라며 잡아떼지만 결국은 체포가 되어서 어, 법원으로 옮겨진 후 재판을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 헌데 여기서 반전이 발생하는 게 약물 판매원이 장부에 기록한 시간에 알프레드가 어디에 있었는지 조사를 해보니 그는 전혀 다른 곳에 있었다는 게 확인되어지고요. 결국은 법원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헌데 이렇든 저렇든 간에 재판은 진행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존이 어머니를 죽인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의 외투에서 다량의 스트리크닌 약병 또한 발견이 되며 법정에 세워지고 맙니다. 그리고 스타일스 저택에서 벌어진 괴사건에 대한 법정의 최종 결론이 내려지기 직전인 상황인데
But I cannot.
푸아로는 약물과 관련된 몇 가지 실험을 마치더니 가족들을 모두 한자리로 이제 모으게 돼요. 자, 결말이고요. 어, 사건이 어찌 된 건지 설명드리기 전에 중요한 단서 하나를 추가했으면 하는 건데, 아서와 푸아로가 잉글소프 부인의 벽난로를 조사하던 중 무언가 타고 남은 흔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헌데 그것이 일반적인 종이치고는 어, 질이 좋고 두꺼워서 자세히 확인해 보는데 알고 보니 잉글소프 부인이 작성한 유언장 중 일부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정황상 보면 가방이 열린 후에 벽난로는 작동하지 않았거든요. 어, 그러니 그 유언장은 사건이 있기 전 잉글소프 부인이 직접 태웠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음, 자, 여기까지고요. 어, 이제부터는 푸아로 피날레가 이어지게 될 텐데, 시작은 암녹색 옷 조각의 주인이 누구인가 하는 것부터였고요. 알고 보니 그건 드레스에서 나온 게 아니라 팔에 끼는 작업용 돗소매의 일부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로 화단을 손질할 때 사용하는 용도였던 건데, 원래는 애비가 화단을 가꾸지만 이 당시에는 저택이 없었잖아요. 어, 그래서 누가 화단을 대신 가꾸는지 확인해 보니 그건 존의 아내인 메리였던 거고요.
와우.
그날 밤 잉글소프 부인의 방에 들어간 사람 또한 메리라고 지목하면서 푸아로는 말을 이어가는 거예요. 기억해보면 잉글소프 부인이 발작을 일으켰을 때, 어, 세 곳에 있는 문이 잠겨 있었던 것 같지만 사실은 신시아의 방 쪽은 열려 있었던 거고요. 잠들어 있던 신시아의 방에 메리가 먼저 들어가서는 이 문도 잠겨 있다라고 하니까 그 말을 믿었던 것 뿐이었어요. 음, 그럼 메리는 왜 잉글소프 부인의 방에 들어갔을까 하는 게 관건인 건데, 하녀가 이런 말을 했었죠. 잉글소프 부인이 어떤 남성과 다투는 소리를 들었다고. 이 말을 들은 대부분은 그 사람은 잉글소프 부인의 남편인 알프레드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우연찮게 창밖에 앉아있던 메리는 남편 존이 시어머니와 다투는 소리를 엿듣게 된 거고요. 그게 편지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그 내용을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신시아에게도 몰래 수면제를 먹였던 거고요. 밤중에 들어가 가방까지 접근은 했지만 열쇠를 꼽는 순간 어, 잉글소프 부인이 발작을 일으켰던 거고, 커피잔이 엎어지면서 소란이 일어나니까 메리는 가방에 열쇠를 꼽아둔 채 어, 달아나고 말았던 건데, 그 과정에서 촛농도 카페트 위로 떨어지게 된 거고요. 암녹색 옷 조각도 찢어지고 말았던 겁니다. 그럼 여기서 설명되지 않는 게 몇 가지 있는데, 이것들을 취합하면 어, 진짜 범인이 누군지 알 수 있는 거죠. 음, 제가 몇 가지 증거들을 화면에 올려놨을 텐데, 시작은 잉글소프 부인과 존이 싸우게 된 부분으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범인은 존이 여자 문제가 있다는 식의 편지를 잉글소프 부인에게 보내게 되고요. 분노한 부인은 기존의 유언장을 태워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모든 재산을 남편에게 상속한다는 새로운 유언장을 작성하려고 마음먹게 되는 건데, 이때 당시 알프레드는 저택이 없었죠. 어, 그래서 잉글소프 부인이 남편의 서랍을 열어보게 된 거였는데, 거기서 진실을 알게 되고 맙니다. 알프레드는 재산을 노리고 잉글소프 부인에게 접근했던 게 맞는 거고요. 공범에게 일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적어둔 편지를 남겨뒀었는데 그걸 부인이 보고 만 거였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편지를 가방 안에 보관하게 된 거고 남편이 오면 추궁할 생각이었던 건데 당연히 이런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식욕이 있지는 않겠죠. 어, 그래서 저녁도 그닥 먹지 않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만 거였어요. 헌데 이날이 바로 알프레드가 노리고 있던 그날이었던 거고요. 자리를 비운 것도 자신의 알리바이를 위한 행동이었던 건데 어떻게 잉글소프 부인을 죽였냐 하는 건 어찌 보면 단순한 트릭이었습니다. 사실 카페트 위에 쏟아진 커피는 단순 실수인 거고요. 코코아 또한 허기가 져서 마셨던 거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건 성분 분석 결과가 증명을 하는 내용인 거고요. 여기서 떠올릴 건 잉글소프 부인의 사인은 스트리크닌이라는 약물을 다량 복용했기 때문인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핵심 키워드는 그날 마신 강장제가 마지막 남은 양이었다는 게 중요한 건데, 포아로는 스트리크닌이 든 액체에 브로민이라는 성분을 넣으면 스트리크닌이 결정화되어서 바닥에 침전된다는 걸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일주일치 강장제 안에 브로민을 몰래 섞으면 들어있던 스트리크닌은 바닥으로 깔리게 된다는 거고요. 육 일 동안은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마지막 양을 입안에 털어 넣으면 한꺼번에 다량을 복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알프레드도 남겨진 약이 얼마나 남았는지만 알면 언제 죽을지를 알 수 있고 그날에 맞춰서 집을 비우기만 하면 됐던 거죠. 물론 그 말은 약물을 마시기 시작한 시점부터 어, 계획을 세울 수도 있다는 말이 되는 거고요. 알프레드가 누군가에게 편지를 썼다고 했으니 그 말은 공범이 있다는 것도 증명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 이 알프레드의 공범이 누구일까 하는 건데 예상 가능하겠지만 바로 비서인 애비가 되는 거고요. 처음부터 부인의 재산을 노려서 알프레드를 소개했던 것도 모두 계획의 하나였어요. 근데 애비는 계속 알프레드를 믿지 마라, 어, 그가 범인이다 이렇게 했었잖아요. 왜 그런 거냐면 우선 법정에 그를 세워서 어, 범인으로 몰고요. 이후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나게 하려던 계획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알프레드는 계속 기억나지 않는다는 이상한 행동을 했던 거고요. 알프레드라는 이름을 남기고 약물을 구매한 사람은 바로 공범인 애비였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후에 알프레드의 알리바이가 밝혀지면 무죄로 풀려나게 될 거라는 계획을 세운 거고요. 한번 법정에서 무죄를 받으면 다음에는 같은 제목으로 법정에 세울 수 없다는 걸 이용해 이런 행동을 벌였던 겁니다. 이걸 일사부재리라고 하죠. 어, 그럼 푸아로는 무엇을 통해서 알프레드를 의심하게 된 건가 싶은데 이 또한 편지 때문이었어요. 알프레드는 저택으로 돌아온 후 자신이 쓴 편지가 사라졌다는 걸 알게 되고요. 포아로와 변호사가 나누는 대화를 듣고 온 가방 속에 편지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급히 달려가 가방을 망가뜨린 후 편지는 회수하게 되는 건데, 행여나 돌아 나오다 푸아로 일행과 마주쳐서 편지가 발각되면 안 되었기 때문에 이걸 어딘가에 숨겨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거고요. 선택한 장소가 어디냐면 벽난로에 불을 지필 때 사용하는 종이 조각들 사이였던 건데, 푸아로는 범인이 가방을 망가뜨릴 정도로 급했던 거라면 내용물 중 일부도 이곳 어딘가에 숨겨뒀을 거라는 어, 회색 뇌세포가 발동이 되어서 결국 증거였던 편지 또한 회수하게 되고요. 쓰여진 내용을 토대로 애비와 알프레드가 진범이었다는 게 밝혀지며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But I cannot.
애거사 크리스티 작가님이 천구백십육 년에 완성했고 어, 천구백이십 년에 출간한 스타일스 저택의 괴사건이었는데 데뷔작임에도 어, 정석적인 추리물로서 부족함이 없었던 작품이지 않나 싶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